용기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스마트 플레이트에 전자레인지 덮개 커버. 그러니까 스마트 플레이트는 다들 아시죠? 야, 이게 보시면, 자, 얘는 우리가 그 전자레인지 데우기가 가능하다라고 하죠. 자, 데우기는 타파웨어에서 데우기는 몇 분? 몇 분? 타파웨어에서 데우기는 몇 분?
3분이요.
올려주세요. 3분. 무조건 데우기가 가능해요는 3분이에요. 3분 정도 데우기가 가능해요. 그런데 자, 쉽게 요대로 해서 데우게 되면 음식물이 무엇이든지 간에 겉이 마를 수가 있어요. 겉이 마를 수가 있는데, 자, 요렇게 보시면, 자, 덮개, 전자레인지 이 아이도 데우기 덮개. 그러면 얘도 어떻게? 3분 사용 가능. 그런데 이것도 제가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모든 것이 숨구멍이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 실리콘백도 숨구멍을 열어주세요. 한 3칸, 4칸 정도 숨구멍 열어주세요 하는 것처럼 숨구멍이 있어야 돼. 무조건. 그래서 여기 덮개 보세요. 숨구멍이 다 있죠. 공기 구멍이 있어요. 얘네들이 숨을 쉬어줘야지 전자레인지 안에서 어떤 데우기 과정이 가능합니다. 데우기 덮개. 그래서 스마트 플레이트 4개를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레인지 덮개까지, 레인지 덮개 29,000원짜리를 공짜로 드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자, 컬러 한번 볼게요. 이쁘죠? 그럼요. 자, 컬러. 자, 어떤 거 할 건데 할 필요 없이, 자, 컬러가 4개가 다 갑니다. 아주 컬러 <laughs> 어떤 거 할 건데 깜짝 놀랐죠? 다 가지시면 돼요. 예쁜 컬러 고를 필요 없이 다 가지시면 돼요. 4개. 이게 얼마냐면, 그죠? 45,000원. <laughs> 혹시 내가 실수할까봐. 이 아이도 45,000원에 뭘 준다고? 29,000원짜리 덮개를 준다고. 그러니까 요 정도 한 세트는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자, 떡을 데워 먹어도 뭐 여기다가 뭐 데워 먹을 거 많지 우리. 자, 이렇게 해서 빵도 살짝 데워 먹는 것들 있으면 데워 먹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접시는 그래서 꼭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때만 접시를 사용을 할 거냐? 그건 아니지. 평상시에 테이블용에 무엇이라도 담아서 야채, 과일, 과자, 뭐 우리 팝콘 튀겨서 팝콘 전부 다 해서 담아내 볼 수 있는 그런 스마트 플레이트. 좀 사이즈는 커요. 사이즈 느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얼굴 가릴까요? 안 가릴까요? 가려요? <laughs> 가리죠? 가리죠? 요 정도. 자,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이런 사이즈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스마트 플레이트 전자레인지 덮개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마음에 드시나요? 그 다음에